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혜진,
하이바이블의 김유한이에요.
유한양, 그거 알아요?
뭐예요, 전도사님?
다음 주에 유한양은 학교 가야 돼요.
전도사님, 벌써 그 시간이 다가온 건가요?
아, 그쵸. 그 시간이 와버렸어요. 유한양, 파이팅! 힘내요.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 만나길 기도할게요.
하, 정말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좋겠어요.
오호, 유한양은 어떤 선생님을 만나면 좋겠어요?
예쁜 선생님요.
오호, 그럼 유한양, 예쁜 선생님이 유한아, 날 따라와. 나랑 같이 살자. 내가 아는 모든 걸 가르쳐 줄게. 라고 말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예쁜 선생님은 참 좋은데 엄마 아빠를 떠나서 선생님이랑 살아야 한다고요? 그건 좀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하, 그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모든 걸 다 놔두고 선생님을 따라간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아하! 예수님과 열두 제자 말하시는 거예요?
아하, 그쵸. 모든 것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간 열두 제자들의 이야기. 그런데요, 유한양, 오늘 말씀은요, 아쉽게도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 선생님과 제자 이야기가 또 있어요? 어디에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데요. 아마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호, 나도 이런 선생님이 나타나서 따르라고 하면 따라갈 거야 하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부름 받은 엘리사 이야기예요. 지난주에 들었던 엘리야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엘리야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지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엘리야만 그렇겠어요. 모든 사람이 힘들 때가 있죠. 말씀을 읽어보면 너무 힘들었던 엘리야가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 저는 더 이상 뭔가를 하기에는 너무 지쳤습니다. 이제 할 만큼 했어요. 하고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먹이시고 말씀하시고 힘을 주신 다음에 말씀하세요. 엘리야야, 너 혼자 이 모든 일을 하지 않아도 되니 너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고 너의 제자를 세워라. 그리고 힘내라. 이스라엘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칠천 명이 있어. 그 사람들이 너를 응원하고 있다. 하고 말이에요. 지쳐있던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내서 자신의 제자를 만나러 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자는 사밧이라는 사람의 아들 엘리사라는 사람이었어요. 엘리야가 그를 찾아갔을 때 엘리사는 자신의 밭을 갈고 있었죠.
그런데 그 밭이 엄청 컸나 봐요. 겨리소라는 말을 알고 있나요? 논이나 밭을 가는 소 두 마리를 한 겨리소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엘리사가 일하고 있던 밭은 열두 겨리소가 밭을 갈고 있었다고 해요. 무려 스물네 마리의 소가 밭을 갈고 있었던 거죠. 지금으로부터 거의 삼천 년 전에 이 정도면 뭐 지금으로 말하자면 엄청난 기계들로 농사하는 밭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엘리사의 집안은 밭도 엄청 크고 소도 많고 일하는 사람도 많은 어마어마한 부자였었나 봐요. 뭐 아무튼 엘리사는 이 밭에서 열두 번째 맨 마지막 겨리를 끌고 있었던 거예요. 엘리야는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 곁으로 갔어요. 그리고는 자기의 겉옷을 그에게 걸쳐주었죠. 입고 있던 옷을 걸쳐준다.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당신이 이끌고 있는 한 겨리의 소처럼 우리도 함께 합시다. 이런 뜻이었을까요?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말했어요. 부모님께 입맞춤으로 작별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엘리야는 허락해 주었어요. 그리고 엘리사는 부모님께 인사하고 나서 자신이 밭에서 몰던 한 겨리소를 잡고 소의 멍에를 불살라서 고기를 삶아 백성들을 먹였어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를 따르기 시작했지요. 만약에 말이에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받고 나서 하, 저는 지금 농사를 지어야 하니 어렵겠습니다. 또는 아우, 저희 집에 제가 돌봐야 할 소와 밭이 너무 많습니다. 라고 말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열왕기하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나라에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런데 그 어려움을 예언자 엘리사가 다 해결하죠. 엘리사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인데요. 이름처럼 이스라엘은 엘리사가 예언자로 있던 시절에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번 구원받게 돼요. 여러분, 안정적이고 부유한 삶도 좋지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자신의 일을 내려놓는 엘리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상상해보지 않았을까요? 나도 이런 제자가 될 거야 하고 말이에요.
전도사님, 저도 결심했어요.
오, 어떤 결심이요? 어, 설마, 에이, 설마 저같이 예쁜 선생님, 아, 저를 선생님으로 삼고 따르겠다고 뭐 그런 결심한 거예요?
에휴, 우리 전도사님은 너무 빨리 김칫국을 드시는 것으로.
이? 아이, 뭐예요. 아주 살짝 기대했었는데.
아니, 그럼 어떤 결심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언젠가 저에게 유한아, 나를 따라오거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요.
오호, 그러신다면요?
저는 예수님을 따르겠어요.
와우! 그렇다면 엘리사처럼 부모님과 작별 인사해야겠는데요?
어, 그런데 예수님, 잠깐만요. 대학교까지 공부를 한 후에 예수님을 따라야겠네요.
어허, 이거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리겠는데요?
그렇지만 어린이 될 때까지 예수님의 좋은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요.
어허, 교회에서 말씀도 잘 듣고 기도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유한양, 예수님이 그날의 유한양과 함께할 생각만 해도 정말 아, 기분 좋으시겠어요.
예수님은 좋은가요? 저도 기대되고 좋은걸요? 전도사님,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의 좋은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볼게요.
와, 그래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도 모두 새 학기에 힘내고요. 유한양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기로 해요. 그럼 우린 다음 주 삼월에 만날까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